일산 신도시에 위치한 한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고양시 아파트 중 최근 하락률이 가장 컸던 단지입니다. 단지 이름은 문촌마을 십육 단지 뉴삼익. 지난 부동산 상승장에 팔억 천만 원까지 올라갔던 가격이 최근에 사억 오천에 거래되면서 사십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이 아파트는 주엽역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으며 역 주변에 학원가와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백화점과 마트는 물론 일산 호수공원까지 가까워 뛰어난 입지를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 현재는 리모델링까지 추진 중이지만 지난 부동산 상승장에 많이 올랐던 가격에서 현재는 거품이 꺼진 상황입니다. 다만 우수한 입지 덕분에 연식에 비해 여전히 높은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파트 말고 소액으로 실거주 겸 투자로 접근할 수 있는 좋은 아파트는 없을까? 그래서 오늘은 경기 북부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고양시와 파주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일곱 곳을 찾아봤습니다. 삼십 평대 가격이 오억대에서 삼억대, 그리고 이억대인 곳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선정 기준은 이백 세대 이상, 직거래 제외, 그리고 가장 최근에 거래된 실거래 금액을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영상 후반에는 눈여겨볼 만한 아파트 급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고양시와 파주시의 아파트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파주시입니다. 파주시는 경기 북서부에 위치한 도시로 북쪽으로는 북한, 남쪽으로는 고양시와 접해 있습니다. 파주시는 최전방 지역이라는 특성상 대부분의 면적이 군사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오랜 기간 개발이 제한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대 이후 산업단지와 신도시가 조성되면서 급격한 성장을 이룬 도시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운정신도시, 문산, 그리고 파주출판도시의 발전에 힘입어 인구가 꾸준히 증가해왔으며 올해 드디어 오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럼 파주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를 소개하겠습니다. 파주시 칠 위는 동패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운정어반 프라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천십 세대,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일 대 가능한 대단지 신축 아파트입니다. 삼십 평의 내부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포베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운정신도시 서남단에 위치한 아파트로 삽다리 아이씨를 통해 자유로를 빠르게 접근할 수 있으며 초롱초, 심학중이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직 주변이 공사 중이고 상업시설이 충분히 개발되지 않아 주변 상권이 부족한 편입니다. 이곳의 가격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편한 세상 운정어반 프라임은 올해부터 거래가 시작됐으며 삼십 평의 경우 가장 최근에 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나와 있는 가장 저렴한 매물은 오억 팔천만 원부터 있으며 전세 매물은 삼억부터 올라와 있습니다. 매물수는 일 년 전부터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운정어반 프라임이 파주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칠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다음은 고양시입니다. 고양시는 경기도 서북부에 위치한 특례시로 전국에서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기초자치단체입니다. 인구수를 보면 이천십사 년에 백만 명을 돌파하였으며 이천이십 년 이후 인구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고양시는 위로는 파주, 아래로는 서울과 인접해 있으며 대표적인 일기 신도시인 일산 신도시가 위치한 도시입니다. 고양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칠 위는 일산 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일산자이 센트리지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입주하였으며 팔백이 세대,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 대 가능합니다. 내부 구조는 이렇습니다. 알파룸을 포함해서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식사동의 초대형 택지지구인 위시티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 공원이 있으며 상권, 학원가, 그리고 종합병원도 가까이 있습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원중초입니다. 이 아파트 삼십일 평의 과거 최고가는 칠억 칠천칠백오십만 원, 그리고 최근에 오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가장 저렴한 매물이 육억 이천에 나와 있으며 전세는 사억 칠천부터 있습니다. 매물수를 보면 작년에 비해 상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산자이 센트리지가 고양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칠 위였습니다. 이어서 순위가 올라갈수록 가격은 내려갑니다. 다시 파주시입니다. 파주시 육 위 아파트는 야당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파크타운입니다. 이천십칠 년식 천칠십육 세대, 세대당 일 점 이일 대, 내부 구조를 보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운정신도시 동남단에 위치한 아파트로 경의중앙선 야당역이 도보 팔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 건너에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으며 운정호수공원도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또한 초중고도 가까이 있습니다. 그럼 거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롯데캐슬 파크타운 삼십 평이 지난 부동산 상승장에 최고가 칠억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오억 팔천오백에 실거래되었습니다. 현재 가장 저렴한 매물이 오억 오천부터 있으며 전세 매물은 하나 있는데 사억에 나와 있습니다. 매물량을 보면 올해 중순까지 감소하는가 싶더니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파주시 육 위는 롯데캐슬 파크타운이 차지하였습니다. 계속해서 고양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육 위는 일산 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일산 두산 위브더 제니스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입주하였으며 이천칠백 세대, 주차는 세대당 일 점 팔일 대 가능한 초고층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내부 구조를 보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입지를 살펴보면 경의중앙선 탄현역이 바로 옆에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 내에 제니스 스퀘어라는 복합 쇼핑몰이 있으며 상가 내에 각종 편의시설과 카페, 편의점, 병원, 은행, 음식점 등 다양한 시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주변으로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상탄초이며 바로 옆에 일산동중도 있습니다. 일산 두산 위브더 제니스 삼십구 평의 과거 최고가는 팔억 천육백만 원이었고 최근에 오억 구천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중층 매물이 육억부터 있으며 전세는 사억 오천부터 나와 있습니다. 매물수를 보면 올해 초부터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일산 두산 위브더 제니스가 고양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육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다음 파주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오 위는 금촌동에 위치한 금촌 풍림아이원입니다. 이천오 년식 오백육십삼 세대, 세대당 일 점 오구 대, 내부 구조를 보면 쓰리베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를 가진 구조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 공원이 있는 공세권 아파트입니다. 경의중앙선 금릉역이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있으며 금릉역 주변으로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세금초와 금양초이며 중고등학교도 가까이 있습니다. 금촌 풍림아이원 삼십칠 평의 전고점은 사억 구천오백만 원, 그리고 최근에 사억 사천오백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고층 매물이 삼억 구천에 나와 있으며 전세는 하나 있는데 삼억 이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매물수는 많지 않지만 일 년 전에 비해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금촌 풍림아이원이 파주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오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고양시로 넘어가겠습니다. 고양시 오 위는 일산서구 주엽동에 위치한 강선마을 십육 단지 동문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입주하였으며 삼백구십 세대, 주차는 세대당 영 점 칠칠 대 가능합니다. 내부 구조를 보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으로 삼 호선 주엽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단지 가까운 곳에 초등학교가 있으며 일산 호수공원도 도보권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으로 백화점을 포함하여 상권들 역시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강선마을 십육 단지 동문아파트 삼십일 평의 거래 현황을 보면 과거 최고가 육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오억 칠천에 실거래되었습니다. 현재 가장 저렴한 매물이 오억 삼천부터 있으며 전세는 하나 있는데 삼억 사백오십에 올라와 있습니다. 매물수는 일 년 전과 비교했을 때 비슷한 수준입니다. 강선마을 십육 단지 동문이 고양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오 위였습니다. 다음 파주시 사 위는 탄현면 축현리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헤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로 세대수 천오십칠 세대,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사오 대 가능합니다. 삼십삼 평의 내부 구조는 이렇습니다. 포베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 아파트의 입지는 좋지 않은 편입니다. 다만 삼억대로 거래 가능한 분양권 매물이 있어서 포함하였습니다. 아파트명에 헤이리가 들어가지만 헤이리 마을까지는 차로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초등학교가 가까이 있지만 그 외에 다른 편의시설 같은 것은 없습니다. 이편한 세상 헤이리 삼십삼 평은 분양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가장 최근엔 사억 천이백삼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이 층 매물이 삼억 구천오십에 올라와 있으며 이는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천오백만 원이 붙은 가격입니다. 매물수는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헤이리가 파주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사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다음 고양시 사 위는 덕양구 행신동에 위치한 햇빛마을 십팔 다시 일 단지 뜨란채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식 천백삼십이 세대, 주차는 세대당 한 대 가능합니다. 내부 구조를 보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삼 호선 화정역인데 도보로는 어렵고 버스를 이용하면 십일 분 내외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화정역 주변으로 상권과 학원가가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단지 가까이 대형마트가 있으며 마트 주변으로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초중고도 가까운 곳에 있으며 공원들도 도보권에 있어 산책하기 좋습니다. 햇빛마을 십팔 다시 일 단지 뜨란채 삼십삼 평의 과거 최고가는 육억 오천오백만 원, 그리고 최근에 사억 팔천팔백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가장 저렴한 매물이 사억 팔천에 올라와 있으며 전세 매물은 없습니다. 매물량을 보면 작년에 비해 상승하였습니다. 햇빛마을 십팔 다시 일 단지 뜨란채가 고양시 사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다시 파주시입니다. 파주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삼 위는 문산읍 선유리에 위치한 파주 문산역 이 차 동문 디이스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입주하였으며 천오백삼 세대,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구 대 가능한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내부 구조는 이렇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입지의 경우 초등학교가 바로 붙어있는 초품아 아파트면서 공세권 아파트입니다. 또한 대형마트 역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경의중앙선 문산역이 버스 이용 시 십 분 내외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곳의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파주 문산역 이 차 동문 디이스트 삼십사 평의 전고점은 사억 사천육십삼만 원, 그리고 최근에 사억 이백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가장 저렴한 매물이 삼억 사천칠백육십에 올라와 있으며 전세는 이억 삼천부터 있습니다. 매물량을 보면 입주가 시작된 유월부터 꾸준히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파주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삼 위는 파주 문산역 이 차 동문 디이스트였습니다. 다음 고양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삼 위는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후곡마을 일 단지 대우벽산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식 사백구십팔 세대, 세대당 영 점 팔팔 대, 삼십이 평의 내부 구조를 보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전형적인 구축 아파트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경의중앙선 겸 서해선 일산역이 도보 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일산역으로 인천 이 호선이 연장될 예정입니다. 또한 후곡 학원가가 가까이 있습니다. 이 아파트 삼십이 평의 거래 현황을 보면 지난 부동산 상승장에 최고가 오억 구천구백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사억 칠천에 실거래됐습니다. 현재 고층 매물이 사억 육천오백에 나와 있으며 전세 매물은 없습니다. 매물수를 보면 일 년 전에 비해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후곡마을 일 단지 대우벽산 아파트가 고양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삼 위였습니다. 이 위입니다. 파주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이 위는 목동동에 위치한 해솔마을 사 단지 벽산 우남연리지입니다. 이천십 년에 입주하였으며 구백오십팔 세대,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육육 대 가능합니다. 삼십이 평의 내부 구조를 보면 포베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주변 환경으로 단지 바로 옆에 공원이 있는 공세권 아파트입니다. 또한 단지 가까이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습니다. 해솔마을 사 단지 벽산 우남연리지 삼십이 평의 과거 최고가는 오억 오천삼백만 원, 그리고 최근에 삼억 구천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탑층 매물이 삼억 팔천오백에 올라와 있으며 전세 매물은 하나 있는데 이억 팔천에 나와 있습니다. 매물수는 일 년 전부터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해솔마을 사 단지 우남 벽산 연리지가 파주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이 위였습니다. 다음 고양시 아파트 이 위는 덕양구 주교동에 위치한 우인 아크리움빌입니다. 이천오 년에 입주하였으며 이백구십구 세대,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일 대 가능합니다. 삼십사 평의 내부 구조는 이렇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주변 환경으로 단지 바로 옆으로 공원이 있는 공세권 아파트입니다. 주변의 상권은 부족한 편입니다. 아파트 바로 옆에 원당 일 구역이 재개발되고 있으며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서면 주변 환경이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우인 아크리움빌 삼십사 평의 과거 최고가는 오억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삼억 오천에 실거래되었습니다. 현재 탑층 매물이 삼억 삼천부터 올라와 있으며 전세 매물은 하나 있는데 삼억에 올라와 있습니다.
매물수는 전체적으로 많지 않은 편입니다. 고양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이 위는 우인 아크리움빌이었습니다. 마지막 일 위입니다. 파주시 일 위는 와동동에 위치한 가람마을 삼 단지 동문입니다. 이천일 년에 입주하였으며 구백이 세대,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영사 대 가능합니다. 내부 구조를 보면 쓰리 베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운정신도시 동북단에 위치한 아파트로 배정되는 초등학교인 한가람초와 지산초가 단지 바로 건너에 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공원이 있으며 운정호수공원도 도보권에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경의중앙선 운정역인데 도보로는 어렵고 버스 이용 시 십삼 분 내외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가람마을 삼 단지 동문 굿모닝힐은 삼십삼 평 단일형으로 지난 부동산 상승장에 최고가 사억 사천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억 팔천칠백에 실거래됐습니다. 현재 가장 저렴한 매물이 이억 팔천오백부터 있으며 전세는 이억 이천부터 나와 있습니다. 매물수는 일 년 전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가람마을 삼 단지 동문 아파트가 파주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일 위였습니다. 다시 고양시입니다. 고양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일 위는 일산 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일산 쌍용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입주하였으며 사백구십육 세대, 주차는 세대당 영 점 팔사 대 가능합니다. 삼십일 평의 내부 구조를 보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지의 경우 경의중앙선 겸 서해선 일산역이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단지 주변으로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안곡초인데 대로를 건너야 하는 부분이 아쉽습니다. 이 아파트 삼십일 평의 거래 현황을 보면 지난 부동산 상승장에 최고가 사억 천에 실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억 구천오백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중층 매물이 삼억 천부터 있으며 전세는 하나 있는데 이억 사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매물수를 보면 일 년 전에 비해 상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산 쌍용 아파트가 고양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오늘은 고양시와 파주시에서 소액으로 살기 좋은 삼십 평대 아파트 단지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소개한 아파트 단지들은 단순히 가격만 저렴한 곳이 아닌 미래 가치가 있는 곳들로 정리해보았습니다. 현실적인 내 집 마련을 계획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고양시와 파주시의 급매리스트에서 눈에 띄는 매물 두 개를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매물은 위시티 일산 자이 일 단지 삼십 평형입니다. 매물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으로 케이비 시세 하위 평균가 대비 사천만 원 저렴한 금액입니다. 두 번째 매물은 해솔마을 칠 단지 롯데캐슬 사십팔 평형입니다. 매물 가격은 육억 이천만 원으로 케이비 시세 칠억 이천이백오십만 원 대비 일억 이백오십만 원 저렴한 금액입니다. 소개한 매물들은 고양시와 파주시의 급매리스트에서 뽑아본 두 개의 아파트 단지들입니다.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엑셀로 정리된 급매리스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동산 과학자였습니다.